오전부터 뙤약볕이 내리쬐는 해양동물관. 높아진 수온 탓에 곳곳에 초록색 이끼가 생기고 물도 탁해졌습니다. 폭염 속 물범 가족들을 위해 이틀에 한 번 이루어지는 물갈이 시간. 사육사가 솔로 구석구석 물때를 제거한 뒤 300톤의 찬물이 수족관으로 들어옵니다. 늘어져 있던 물범들은 시원하고 깨끗한 물에서 기분 좋게 헤엄을 칩니다.
얘네들한테는 이 물이 우리 사람으로 치면 공기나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이렇게 빨리빨리 교체를 해주는 게 얘네들 건강 상태 유지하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코끼리 삼돌이도 사육사가 뿌려주는 물줄기를 맞으며 무더위를 잠시 잊습니다. 시원한 수박을 간식으로 지친 몸을 달랩니다. 유럽 불곰네 집에도 스프링클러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사과와 닭 한 마리를 통째로 꽁꽁 얼린 특별식에 반달가슴곰들도 신이 났습니다. 모처럼 동물원 나들이에 나온 관람객들도 동물들의 이색적인 피서법이 신기하고 재미있습니다.
날씨가 좀 더워서 동물들도 좀 더워 보이고 <laughs> 저희도 좀 덥기는 하네요. 그래도 간만에 나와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연일 30도를 웃도는 불볕더위가 계속되면서 동물원 가족들도 힘겨운 여름나기를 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한솔입니다.